우리 서해 발을 자세히 보면 앞발 끝을 구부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미끄러운 공도 꽉 잡고 오기에 편안합니다. 으아, 고마워요. 그럼 땅 위에서는 어떻게 이동하는지 한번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<laughs> 귀엽죠? 앞발이 짧기 때문에 배를 통통 튀기면서 이동한답니다. 지금까지 귀염둥이 서해였습니다. 안녕.
<laughs> 서해 귀엽죠? 최고 속도예요. 자, 그러면 바다사자도 재미난 놀이를 해볼게요. 놀이를 통해서 비밀 한 가지 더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. 자, 우리 사육사님이 준비하고 있는 다양한 색깔의 통들이 있어요. 이 중에서 바다사자가 파란색 통만 골라볼 거예요. 통은 총 네 개를 준비했고요. 검정색부터 빨간색까지 일, 이, 삼, 사라고 했을 때 파란색 통 몇 번째 둘까요? 와, 분위기가 너무 뜨겁네요. 자, 어린이 친구가 골라볼게요. 하나, 둘, 셋 하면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 우리 이번에는 어디로 가볼까요? 우리 이번에는 좋아요. 우리 이 층 뒤에서 두 번째 우리 빨간색 옷 입고 있는 친구 한번 골라볼게요. 우리 아빠 품에 안겨있네요. 네, 몇 번 할까요? 일 번이요? 네, 파란색 통 첫 번째 두고 우리 바다사자가 잘 뭐야? <laughs> 맥스야 골라볼게요. 맥스야, 너가 좋아하는 놀이인 건 알지만 형말은 다 끝나고 나와야 돼. 나도 대사가 있어. 자, 출발!
맞췄어?
와!
어떻게 맞췄어?
<laughs> 급해요. 자, 혹시 모르니까 난이도를 높여서 파란색 통 두 개를 놓고 해볼게요. 일 번부터 오 번이라고 했을 때 이번엔 몇 번째 둘까요? 자, 우리 이번에는 좋아요. 우리 여기 맨 앞에 우리 남자 어린이 친구, 네, 하나 골라주고요. 자, 하나 더 누가 해볼까요? 하나 더. 잠깐만요. 하나 더. 이번에는 저쪽 가볼까? 저기 우리 분홍색 옷 입고 있는 친구, 네, 두 번째인가요? 네, 골라주세요. 자, 우리 맨 앞에 있는 친구부터 몇 번 할까요? 이 번이요? 네. 자, 우리 친구는 일 번이요? 일 번과 일 번 맞죠? 네. 일 번과 이 번을 두고 이번에도 잘 찾을 수 있나? 한번.
벌써 나왔어.
너 끝나고 약속 있어? 자, 이번엔 두 개야. 출발! 와! <laughs> 자, 맥스가 이번에도 잘 찾아냈어요. 여러분, 바다사자가 파란색만 찾는 거에 비밀이 있는데요. 그 비밀 궁금하시죠? 궁금하시죠? 그 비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네, 우리 바다사자 친구는 파란색 계열만 구분할 수 있어요.